제목 역학 공부는 인생의 스승이었다. 역학 공부가 행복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요? 예, 제 얘기 좀 들어보시겠습니까? 어릴 때 아버지가 그러셨죠. 이 역학 평생 너를 지켜줄 거야. 그땐 몰랐습니다. 하지만 나이 50을 넘기고서야 그 말의 무게를 알게 되었죠. 인생이란 게요, 계속 선택하고 또 후회하는 과정이잖아요. 근데 역학 공부를 하면서부터는 실수를 덜 하게 되더라고요. 큰 결정 앞에선 사주팔자 꺼내놓고 마치 전쟁터에 나가기 전 무기 고르듯 단단히 준비하게 되죠. 예전엔요, 남이 잘못하면 못 참았어요. 화를 못 이기고 부딪히기 일쑤였죠. 하지만 지금은 달라졌습니다. 남이 사주 탓도 팔자 탓도 안 합니다. 그저 제 분수에 감사하고 오늘을 긍정하려 합니다. 솔직히 말씀드리면요, 전 착한 사람은 아니에요. 하지만 역학 공부가 저를 조금씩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 주었어요. 화내던 사람이 웃을 수 있게 되었고요. 탓하던 사람이 이해하려 하게 되었죠. 결국 역학은 저에게 세상을 살아가는데 가장 든든한 친구이자 깊은 스승이 되었습니다. 여러분도 역학 공부 한번 해보시겠어요? 삶을 바꾸는 건 뜻밖에도 이 오래된 지혜일지 모르니까요. 임한석의 생활역학교실 제공.